현재 운영 중인 법인이 자본 잠식에 해당한다면 신차 장기렌트 상품 이용 시 보다 꼼꼼한 준비가 필요한데요. 오늘은 자본잠식 법인의 장기렌트 이용 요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자본잠식 법인에 해당하거나 대표자의 신용점수가 낮은 편에 해당한다면 장기렌트 상품 이용 시에 보다 꼼꼼한 준비가 필요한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자본잠식 법인 사업자의 장기렌트 이용 요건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자의 신용점수가 낮거나 자본잠식 법인에 해당한다면 이용 가능한 차량의 한도 역시도 제한이 될 수밖에는 없는데요. 아무래도 수입 차량의 경우 승인을 받아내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으며, 통상적으로 4천만 원대 이하의 국산 차량을 선택하였을 때 무난한 승인을 받아내는 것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자본잠식 법인의 명의로 장기렌트를 이용하게 된다면 무보증 승인을 받아내는 것은 사실상 거의 불가능한데요. 일반적으로 10% 이상의 보증금이 거치가 되어야만 정상적인 심사 승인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으며, 아무래도 차량 가격이 낮으면 낮을수록 초기 보증금에 대한 부담 역시도 낮아지게 될 수 있겠습니다. 자본잠식 법인 명의로 장기렌트를 이용하게 된다면 매달 납부하는 대여료 또한 소폭 인상이 될 수 있는데요. 물론 이용하는 차종에 따라서 대여료의 인상 수준에는 약간의 차이가 발생될 수 있지만 통상적으로 월 2만원대 전후에 대여료 인상이 발생이 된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자본잠식 명의를 통해서 장기렌트를 이용하게 된다면 전자약정을 통한 계약 진행은 사실상 어렵다고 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계약에 필요한 서류를 직접 준비해 주셔야 하는 것은 물론 인감도장 날인과 더불어서 약정서 수기 작성에 대한 부분을 직접 진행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결론입니다. 대표자의 신용점수가 낮거나 자본잠식 법인에 해당한다면 다양한 변수와 요인들로 인해서 심사 기준에 대한 부분 역시도 다소 유동적일 수가 있는데요. 이와 같은 심사 유형의 경우 법인의 미래가치에 대한 부분을 최대한 긍정적으로 소명을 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할 수가 있겠으며, 최 팀장 역시도 의뢰 법인의 미래가치를 최대한 긍정적으로 소명함으로써 가장 유리한 심사 결과를 받아내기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로팀장이었습니다.